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친구가 준 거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짜잔! 열어볼게요. 요거 꺼내고 요것도 있고요. 요건 여기 놓고 음. 이렇게 이런 게 잔뜩 있습니다. 네, 하고 편지까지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얘네들은 여기 넣을게요. 자, 편지는 마지막에 열고 빨리빨리 갈게요. 조그만 애들부터. 계란, 오, 오뚜기, 그리고 아이리, 그리고 있고요. 슬라임은 이거는 쇼츠로 올라올 거예요. 아니면 슬라임 영상. 이것도 열어볼까요? 음, 이게 뭐지? 어쨌든 이런 거 있고 귀여워! 냐냐냐. 어, 제가 이 스티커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걸 줬어. 다시 넣고. 자, 마지막 열어볼게요. 어디지? 음, 어디지? 아, 두 개군요. 이렇게네요. 하하. 테이프로 넣고 테이프 다 떼면 할게요. 네, 테이프를 다 뗐고요. 요것부터 이게 스티커래요. 서비스 스티커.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이프 있네. 잠시만요. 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개봉박두. 오, 내가 좋아하는 스티커가 엄청 많아. 대박입니다. 그리고 친구가 만들어준 스티커 세 개. 요런 스티커 엄청 많고, 어, 너무 많다. 그리고 띠부실까지 너무 많아서 옆에 다시 여기 치워놓고, 아이고, 음, 스티커 여기에도 있고요. 어, 이쁜 팔찌. 그리고 어, 어, 이거 진짜 이쁜 건데 저한테 이 슬라임 영상도 올라갈 겁니다. 예, 해볼까요? 이게 이렇게 하면 집에 이렇게 나오면 스티커예요. 아니 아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선생님한테 받아서 저한테 줬나봐요.
슬라임 큰 것만 만져볼까요? 얘 갖고 느낌만 보세요. 질긴 느낌. 이거 그리고 참고로 친구가 준 언박싱이고요. 어. 음. 이건 아마도 사 분, 삼 분짜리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다음에는 이 친구 그 이거 선물을 만들어줄 겁니다. 그럼 안녕. 구독해요. 우리 한마디. 참 좋은 엄마. 구독하면 고정 댓글 알림 설정도 해줘. 고정 댓글 꼭꼭꼭 댓글 꼭 해줘. 댓글 달면은 내가 고정 댓글 해줄게. 그럼 안녕.